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팔월 십팔일 금요일 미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니콜라 테슬라, 그리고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 다우존스인데요. 먼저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영상에서 만들었을 때, 어, 이 오일선을 돌파 못한다면 음, 여기까지 열-, 열어두고 보시라 말씀드렸고요. 음, 여전히 오일선이 저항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종목들 보니까, 음, 양봉보다 음봉이 많죠. 좀 주말장이라고 해서 조금 눈치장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우량주들도 거의 다 마이너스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상태로 본장에서 시작하면, 만약에 어, 시작한다면 갭하락 또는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밀릴 것 같습니다. 장 초반에는 살짝 밀리지만 글쎄요, 저는 보통 마음 같아서는 여기 밀렸다 이렇게 올라와 주면 좋겠는데 아래꼬리 달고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마음 같아서는 이왕 이렇게 오일선 돌파해 주면 좋겠는데, 음, 주말장이지 않습니까? 주말장이고 이렇다 할 이슈가 없기 때문에 많이 가봤자 이렇게 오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런 게 양봉 또는 음봉 캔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제 음봉인데 거래량 동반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스닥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일선을 돌파 못하고 밀리면 여기까지 열어두시라 말씀드렸고요. 처음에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내려갈 거다 했는데 여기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물론 음, 마음 같아서 여기 올라와 주면 좋겠는데 올라와 준들 오일선 쉽게 돌파를 못할 거다. 왜냐하면 그 위에 십일선도 저항작용하고 있고 그 십일선 위에 또 이십일선이 저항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이슈, 웬만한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는 이상은 쉽게 돌파하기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거 감안하셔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은 잠시 내리겠고요. 자, 니콜라 먼저 보죠. 일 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가 매물대 신호 나온 자리죠. 여기가 매물대, 투톱 매물대가 형성이 됐고, 조금 그리고 사는 사람도 늘어지다가 현재 파는 사람이 증가하면서 늘어지는 모습이라 조금 안 좋은 모습입니다만, 이렇게 선을 그어 본다면 일단은 일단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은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그리고 음, 아까 틱봉으로 보시면, 틱 차트로 보시면요. 자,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당겼죠? 자, 어제 음, 골든 신호가 나왔습니다. 골든 신호가 나온 이후로 이렇다 할 시세 분출을 못하고 음, 장세가 어수선하니까 거기에 동반해서 밀렸는데요. 현재 여기 보시면 일 점 팔육사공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길게 당겨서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낮에 만들었는데요. 음, 자, 이 분홍이가 세력선이거든요. 세력선 단가는 일 점 팔육사공입니다. 자, 골든 신호 나온 이후로 일단 분출이 없기 때문에 음, 여기를 가뿐하게 돌파해주고, 가뿐하게 돌파해주고 이렇게 지지하고 올라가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두 개 있죠. 요 봉우리 쌍봉이라고 보여집니다. 쌍봉. 여기 길게 한번 당겨 본다면 음, 요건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쌍봉이죠. 길게 당겨 본다면 여기 고점이 저항이 일 점 팔구입니다. 일 점 팔구고 여기 보시면 일 점 팔육팔공이 또 세력선 저항 단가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쌍바닥은 바닥 나왔습니다. 바닥 나왔으니까 일단 이렇게 나온, 나왔으니까 좀 더 세게 올라가 줘야 되겠죠. 한 번 더 세게 치고 올라가 주면 여기 아니면 여기 한번 매수를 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손절은 요거 이탈하면 손절 잡고 손절 작게 잡고요. 그죠? 아니면 여기, 여기 잡으셔도 됩니다. 여기 손절 작게 잡고 단타라면 들어가 보셔도 된다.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올라간들 여기가 되니까 일 점 팔구 맞고 내려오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좀 주말장에 올라가기는 힘듭니다. 그러니까 일단 시세 분출은 곧 나올 거다. 오늘 아니면 다음 주에 한번 시세 분출이 한번 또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골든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보조 일 부로 가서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여기 있죠? 일 점 칠칠, 일 점 칠칠이 십일선입니다. 저, 저 같으면 일 점 칠칠에 매수 한번 걸어보고, 음, 올라가면 챙기고, 음, 내려오면 아까 쌍바닥 나온 자리 있죠? 그 자리에 손절 잡고 한번 대응해 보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이 제 생각입니다. 음, 매수 매도 신호 아니고 제 생각은 이렇게 내려오면 한번 사고 싶다. 여기 일 점 칠칠에 매수 걸어서 한번 음, 한 삼, 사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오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뭐 주말 중에 핫 이슈가 없습니다. 여기를 돌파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짧게 단타 치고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자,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보시면 요 매물대가 여기 있거든요. 요 매물대가 원래 여기 음봉에 매물대 나오면 안 좋습니다만 양봉에 매물대 나와가지고 또 양, 음봉 도지라, 양봉 도지라 그 다음에 쉽게 올라갈 수 있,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음, 제 생각이 틀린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매물대 형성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어, 니콜라와 다르게, 니콜라와 다르게 매물대가 멉니다. 그죠? 테슬라가 멀죠? 멀죠? 자, 내려오면 여기까지 열려있다. 백구십육 달러까지 열려있다. 여기 보시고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현재, 음, 추매 매수, 어, 신규 편입 안됩니다. 그리고 지금 사는 사람이 줄어들면서 파는 사람이 늘고, 늘어나고 있고 점차 입을 벌려지는 모습이라, 아, 죄송합니다. 입을 벌려지는 모습이라 조금 안 좋습니다. 그죠? 자, 삼 번 틱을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당길게요. 자, 보시면, 음, 이 부동선이 계속 저항저항하고 있습니다. 세력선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세력들도 지금 손실 중이다, 이렇게 보여지겠고요. 음, 테슬라는 뭐 아무 이유 없습니다. 무조건 여기를 돌파, 여기를 돌파해주는 뭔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때까지는 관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네, 다음은, 음, 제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말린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린 현재 좀 양봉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음, 보유하고 있습니다. 밀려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지켜보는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지금 세력선이 지금 저항저항하고 있거든요. 일단 요 돌파할 때까지 좀 지켜보자. 단타 치면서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니콜라 내려오면 한번 사서 오늘 단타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거든요. 그때, 음, 요 돌파할 때까지는 좀 관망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타박, 타박도 제가 보여드리면 타박 어제, 어, 초반에 매수해서 음, 부분 체결이 되어버렸어요. 일부 체결돼서 육 퍼센트대 팔았고 다시 보유한 만큼 다시 매수해서 올라오길래 오 퍼센트에 또 반 팔았고 다시, 음, 영 점 영구에, 음, 보유한 만큼 다시 매수 걸고 잤는데 음, 새벽 두 시쯤에는 분명히 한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아, 팔까 말까 하다가 잠결에 그냥 더 가겠지 생각하고 그냥 나도 잤는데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내려오면, 내려오면 추가 매수해서 단가 낮추고 올라오면 팔아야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쉽게 당겨 본다면 자, 골든 신호가 나온 다음에 이렇다 할 시세 분출 못하고 밀려버렸습니다. 밀려버렸다는 것은 세력들도 팔기 싫고 개미들 물량을 좀 잡고 싶다 이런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세력선을 터치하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여기 갭이 높죠. 내려오면 여기 한번 살라고 추가 매수 하려고 걸어놨거든요. 저희 회원님들하고. 음, 안 내려오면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대로 팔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음, 매수, 매수가 부분에서 절반 팔고 계속 들고 갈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별다른 건 없습니다. 뭐 물려있다고 해가지고 뭐 징징댈 필요 없이 일단은 기다리면 올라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단타 치면서 수익 내며 수익 내고 월말에 수익 낸 만큼 일부를 떼서 해지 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니까 굳이 물렸다고 해가지고 어, 기분 나쁠 필요는 없고, 분명히 여기 보시면 어, 초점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뭔 짓을 하려고 세력 형님들이 들어왔다. 들어왔는데 어제 장이 어수선했기 때문에 눈치장이기 때문에 쉽게 안 올라갔다. 올라간다면 여기까지 일단 단기적으로 이렇게 이 점 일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 이 점 일에 전량 매도 걸고 자, 자, 어제 잤었거든요. 근데 올라갔다 밀려버렸기 때문에 좀 아쉽다. 그러니까 내려가면 더 사겠다. 어디? 어, 일단은 저희가, 음, 일단은 저희가 아까 매수한 단가 영 점 영오육칠, 영 점 영오육칠 분에 추가 매수 걸어놨고요. 걸어놓고 지금 주말장이라 다들 볼일 보고 있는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음, 만약에 본전이 시작해서 체결 안 되면 여기 영 점 영사칠오, 영 점 영사칠오에 매수를 정정해서 매수 걸어놓고, 음, 니콜라 단타 한번 들어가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중이고요. 사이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언스, 사이언스도 지금 빠졌다가 지금 다시 한번 양봉, 어제 양봉 나왔거든요. 오늘 한번 이거 살짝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것도 삼 분봉으로 보시면, 아, 삼 분 틱으로 보시면, 음, 길게 한번 당겨 볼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자, 자, 세력선이 위에 있습니다. 뭐 세력들도 손실 중이에요. 우리만 손실한 게 아니고 저들도 세력 손실 중이니까 기다려 보겠다. 언제? 어떻게? 올라올 때까지 단타 치면서 기다려 보겠다. 비중도, 음, 비중도 이렇게 골고루 이제 변경을 해가지고 매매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습니다. 물렸다 해도 나중에 월말 돼서 해지하면 되니까 그렇게 대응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단 오늘 매수는 니콜라. 예, 니콜라 내려오면 사겠다. 니콜라. 일단 보시면 여기 골든 크로스 나온 다음에 시세 분출 안 하고 밀렸다. 하지만, 어, 일 점 팔삼, 일 점 팔삼을 지지하고 올라왔, 올라왔는데 여기가 또 쌍봉이에요. 쌍봉이라서, 음, 조금 내려오면 한번 살까? 음, 일단은 장중에, 음, 본야에서 시작하면 그 십일선 있죠? 일 점 칠칠 적어드릴게요. 십일선 단가.
일 점 칠칠 부근에 매수 걸어서 올라오면 체결되면 삼 퍼센트 걸고, 음, 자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한다. 양봉을 시작하면 그러면 또 틀립니다. 양봉을 시작하면 오일선 있죠? 오일선, 오일선, 오일선 아까 현재 일 점 구일이거든요. 일 점 구일. 네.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하면 일 점 구일에 매수, 그 다음 만약 음봉을 시작한다면 일 점 칠칠에 매수 걸고 대응하겠다. 그리고 손절은 일 점 팔삼 이탈하면, 음, 손절해야 되니까 일 점 팔이에 스탑 걸고 자면 되겠다. 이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